남 탓이 우리나라에는 혹시 통할지 모르지만 세계에서는 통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윤석열 정권에게 묻습니다. 잼버리가 성공적이었다면 이게 다 문재인 정부 덕분이다 라고 했겠습니까? 잘되면 내 공, 못되면 남 탓 좀 그만하십시오.
윤석열 정권과 국힘당은 진정한 대선 불복 세력이다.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한 지 1년 3개월이 되었는데도 계속 전 정권 탓이라고 외치니 자신들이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하여 집권한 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말입니다.
미디어오늘.
잼버리 대회는 박근혜 정부를 비롯해서 역대 정부가 추진했던 국제 행사입니다. 남 탓한다고, 전임 정부 탓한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남 탓이 우리나라에는 혹시 통할지 모르지만 세계에서는 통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실질적인 실효적 대안을 신속하게 만들어서 집행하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잼버리 대회는 박근혜 정권 때 유치 활동을 하고 2017년 8월 문재인 정부 때 새만금으로 개최지가 확정되었습니다. 윤석열 정권 출범 후 약 16개월 후 치러진 대회의 실패를 전 정부 탓만 하고 있는데 16개월 동안 도대체 뭘 하고 있었습니까? 윤석열 정권의 여가부, 행안부, 문체부가 공동조직위원장입니다. 잼버리 사태가 심각해지자 한덕수 국무총리는 지난 8월 4일 대회 4일째 지금부터 대한민국 중앙정부가 전면에 나서서 대회 진행을 책임지겠다는 유체 이탈 화법을 썼습니다. 그렇다면 8월 3일 이전까지는 중앙정부는 무책임한 상태였고 8월 3일 이전까지는 여가부, 행안부, 문체부는 윤석열 정부의 중앙정부가 아니었습니까? 버스 떠난 뒤 먼지 속을 뛰어가며 내가 버스 운전할게 라고 외치는 코미디를 보는 것 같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비가 안 와도 비가 와도 다 내 책임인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에게 묻습니다. 잼버리가 성공적이었다면 이게 다 문재인 정부 덕분이다 라고 했겠습니까? 잘되면 내 공, 못되면 남 탓 좀 그만하십시오. 그렇다면 대통령 처가 땅 양평고속도로 종점 변경 사건도 문재인 정부 탓입니까? 후쿠시마 핵 오염수 방류 문제도 폭우와 폭염도 죄다 문재인 정부 탓입니까? 그럼 뭐하러 정권을 맡았습니까? 정권 감당할 능력이 없다면 솔직하게 말하고 야당 협조를 구하던가 아니면 겸손하기라도 하십시오. 아니면 그만두시던가.
뻔합니다. 잼버리 대회가 끝나기도 전에 아마도 책임 소재 덮어씌울 희생양을 찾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전라북도 책임이라며 전북도청 압수수색 들어가고 실국장 검찰 소환하고 책임 회피, 시선 돌리기, 검찰 쇼를 조만간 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측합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는 어리석고 뻔뻔한 작태, 그게 국민들에게 먹힐 거라 생각합니까? 멍청하고 뻔뻔하면 약도 없다고 했는데 남탓병 정말 약이 없어 걱정입니다. 양약은 고구이나 이어 병이고 충언은 여기이나 이어 행이라고 했습니다. 남 탓 좀 그만하고 제발 남의 말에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정권의 도깨비 방망이는 전 정권 탓입니까? 전 정권 탓, 전 정권 탓을 아이들 동요 부르듯이 입에 달고 있습니다. 이런 해석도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과 국힘당은 진정한 대선 불복 세력이다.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한 지 1년 3개월이 되었는데도 계속 전 정권 탓이라고 외치니 자신들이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하여 집권한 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말입니다. 윤석열 정부와 국힘당은 지난 2022년 3월 9일 치루어진 대통령 선거 결과에 깨끗이 승복하고 이제 전 정권 탓과 남 탓은 그만하고 국정을 진정으로 책임지시기 바랍니다. 세계 잼버리 대회가 준비 부족과 운영 실패로 파행을 겪고 변칙 운영되고 있는 와중에도 정부 여당은 또 전 정권 탓을 외치고 있습니다. 거의 병적인 수준입니다. 정권을 이양받은 지 1년 3개월이 되고도 전 정권 탓을 할 거면 뭐하러 집권하겠다고 나섰습니까? 이 와중에 신원석 국민의힘 국회의원은 막말과 망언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국힘당은 신원식 의원의 입장이 국힘당의 입장을 대변하고 있는 것인지 입장을 말씀해 주십시오.